안녕하세요. 오늘은 8월 30일입니다. 아침은 좀 시원합니다. 3일 동안 시원합니다. 잘 주무시겠죠? 근데 남쪽은, 남해는 엄청 덥습니다. 낮에 35도랍니다. 밤에도 열대하고. <clears throat> 우리가 지금 중공이, 우리 중공 주위에 붙어있는 나라가 러시아, 뭐 몽골은 빼고, 러시아, 북한, 한국, 필리핀, 대만, 일본, 베트남, 태국, 미얀마, 인도, 뭐 네팔 이런 건 작은 네팔 뭐 이런 거 있죠. 그 저쪽 우즈베키 이래갖고 쭉 둘러갖고 중국 주위에 붙어 있습니다. 그 나라들이 어쩌면 중국을 좋아합니까? 중국하고 뭐 죽어서 그 장사는 해먹지만은 중국을 두려워하고 중국이 커지는 것을 한편으로는 굉장히 무서워합니다. 즉 말하면은 지금 중국이 하는 짓이 시진핑 때 들어가가지고 그 저가 세상을 지배하려고 공산주의 이론으로 지배하려고 하니까 뭐 굉장히 돈도 잘 벌고 이러니까 미국 너도 망할 거야. 2008년도인가 모기지론 오고 난 뒤부터 그런 그 속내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전에 30, 아니 40년 전에 1985년도 일본이 독일하고 돈 많이 벌으니까 미국을 얕잡아 보다가 미국이 서방 국가들하고 막 단단히 붙어갖고 일본을 돌림박 나갖고 일본을 망하게 한 거 아닙니까? 그러고 난 뒤에 이제 이 그 기술적인 이라든지 뭐 하여튼 시장 경제 뭐 여러 가지 돈 벌이먹기 위해서 미국이 중공하고 손을 잡은 거죠. 러시아도 망하게 하려고 망했지만은 힘의 축을 일본, 독일에서 시장도 넓히고 뭐 팔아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 미국 제품을. 그 미국, 중국을 잘 살게 해보겠다. 그렇게 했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중공의 힘이 너무 커져갖고 그 주위 나라들이 못 살겠는 거야. EU 것도 뭐 독일 이런 데도 사다가 때려치고 안 사피니까 EU도 망조가 난 거죠. 미국이 생각해보니 야, 이건 안 되겠다. 이게 벌써 한 10년 전에 2015년 그 전에 오바마 때부터 대충 알았는데 그때 오바마 때는 손을 쓸 수가 없었는 거야. 중국한테 뭐 명분이 있어야 뭐 줬다가 빼들지. 응? 중국한테 돈을 줬다가 갑자기 확 빼든다. 빼들 힘도 없지만은 한꺼번에 안 돼. 서서히 지금 10년 동안 힘을 빼서 중공을 아마 내 보기는 아마 나라를 5개나 그 이상으로 쪼갤 생각을 갖고 있는 모양입니다, 미국에서. 그럼 그걸 아마 뭐 미국이 일본, 뭐 한국, 필리핀, 대만, 러시아한테는 말했는지 아닌지 몰라도 러시아, 인도, 태국, 베트남 이런 데다가 이야기해. 너희 새끼야, 너들 중공 크면 너 죽어 임마. 그 중공을 쪼개는데 너들이 좀, 응? 할 수 있는 일은 뭐든지 해봐. 내가 미국이라면 그리 말을 해도 되고 안 해도 한국이라든지 이 바보 같은 놈들 빼놓고는 몰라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중국이 망할 수 있는 그 길을 가게끔 우리가 그 뭐라네 그 매복을 하든지 허방을 파든지 그 밑에 뭐 호랑이 잡는 그 올가미를 깔아 놓는다든지 해가지고 중국을 망하게 만들고 이참에 그 티베트고 신강 지역은 독립시키고 그 다음에 동북 삼성, 내몽골 이거는 옛날에 고조선 땅이니까 우리 한국이 가져와서 경영하고 뭐 북경까지도 뭐 고구려 뭐 고려 대영토라 하니까 북경도 갖고 와야 돼. 천진 이거 잘 사는 걸 갖고 와야지. 동부 삼성도 뭐 좋지만 그래도 너무 좋지만은 그 북경까지 떼갖고 한 묶고 그 다음에 항하 이남 그래갖고 양자강까지 한 개, 양장 이남으로 해서 사천 빙 뚫어서 한 개, 그 다음에 중화민국 너는 서안이나 뭐 좀 갖고 있으라. 서안, 응? 중원이라 그러니까 그 앉아서 이렇게 만들면 5개를 만들면 되는 거라. 그래 하는데 서로 이 도움을 서로 그렇게 짜고 쳐야 되는 거라. 그래야 우리, 응? 아까 말한 나라 10개 정도 중국 옆에 붙어 있는 나라들이 중국을 겁을 안 낼 거 아니야. 응? 빵상빵상해 살지. 맨날 중국은 말만 무서워갖고, 응? 싱가포르 알겠지? 응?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하여튼 지금 만일에 중국도 미국이 중공 보고 대만 침공하면은 큰일 나는데 하면서 대만을 침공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내 생각에 어쩌면은 미국이 살짝 빠질 수 있어. 대만, 한국인데 빠질 수 있다 이게. 어떤 소리를 내가 빠지면은 중공이 대만을 칠 거라는 거지. 한국도 칠 수 있어요. 그런데 치면 중공이 그 2000km 가는 로켓포가 한 1500발 정도 있다는 거야. 그 한 발이 탁 터지면 반경 70m가 초토화된다는 거예요. 1000개 중에 300개만 갖다 들어부어도 베이징, 북경, 서안, 사천, 중경, 삼협댐, 그 다음에 홍콩, 심천, 제남, 천진, 청도 이런 거 갖다가 때려 부술 수 있는 거라. 대만에서 지금 죽더라도 옥쇄하고 하려면. 그래서 중공이 절대 못 쳐들어오는 거야. 내 볼 때는. 그럼 한국은 가만히 있나? 북한이 한국 때리고 중국이 사주했다 그러면 중국도 우리도 중국 붙어야 돼. 대만하고 붙을 때 우리도 붙어야 돼. 죽기 살기로 해서 대만을 작살을 내버린, 아니 뭐 중국을 작살을 내버린 거야. 없애버린 거야. 없애버린 거야. 그 동구 삼성 갖고 가지고 빨리 기술 갖고 있는 거 발전시키면은 뭐 후발주자인 인도, 태국 이런 것보다는 좀 빨리 하지 않겠나. 새로 재편돼야 된다 이게. 중공을 아직 지구상에서 멸족시켜야 된다. 원래 계속 팽창하는 놈들이고 계속 팽창주의, 너무 나라 역사를 말살시키고 너무 나라 사람들을 갖다가 들어가서 완전히 그만 차이나타운 만들어갖고 적같이 하고 이러는데 그 놈들을 거의 유태인 비슷해갖고 작살내야 돼. 유태인 기분 나쁘지. 근데 지금 그래 하면 평화가 없어요. 유태인이 세계를 지배하려고 하면 유태인은 중국 놈보다 낫나? 모르죠. 그냥 이제 선민사상이 있어갖고 유태인들은 뭐 하느님이 저를 선택했다는 거 아니야. 그 하느님이 누구냐? 바빌론에 살았던, 아니 5000년, 6000년, 5500년에 살았던 방고의 자식일 수 있어. 수메르. 응? 방고는 누구냐? 한웅의 자손이야. 한인의 자손 중에 방고가 있고 한웅이 있었지. 한웅은 동쪽으로, 방고는 중국으로 갔는데 천산을 넘어서 메소포타미아로 넘어간 거예요. 이란으로 넘어서. 요상하지? 그럼 어떻게 하느님이 있을 수 있나? 응? 그 6천 전에 홍산문화를 들고, 응? 씨앗을 들고, 농경기술이라든지 수학기술을 들고, 응? 메소포타미아 가서 사는데 그때 이스라엘 아들이 하늘에 떨어진 사람 같거든. 하늘에 떨어진 사람. 그게 하느님이지. 그래 이상. 그리고 하여튼 중국은 망해야 되고 안 망하면 우리 죽는 거야. 응? 골치 아픈 거야. 사고 노열시키든지. 이상. 오늘은 8월 30일. 한국 정신만 차리면 동북삼성 갖고 올 수 있어요.